네, 안녕하세요.
음흠. 어서.
음.
이 세상 끝까지.
하, 저희 가, 저희 가는
어, 캄퐁?
이, 아니, 이 세상 끝까지.
거예요? 뭐야, 뭐야. 뭐야.
이 세상 끝까지.
캄퐁?
사 번 핀, 사 번 핀, 녹색 핀, 사 번 핀. 한풍 아니라 기. 어. 갈 수 있는 데까지 쭉쭉쭉, 쭉쭉쭉.
어, 나 웨이브 탔는데? 미안해요.
아니, 거기, 지금 거기 가면 안 되지. 사람들 벌써 내려가지고 애들 다 파밍 다 했을 때 거기 가면은 죽지. 생각을 해봐요, 생각을.
오케이.
하하.
오호, 짤파 다 떨어졌는데?
한판 안 보이는데?
힘든데, 이거?
캄퐁, 캄퐁 한 팀. 한 명, 한 명.
난 배 타고 더 튀어야겠는데?
뭐 어떻게 그럼 어디로 어디로 어디, 어디서 보이자는
어, 삼 번님.
어, 일 번님 조심, 일 번님 조심, 일 번님
거야?
예,
조심. 여기, 여기 집 들어갔어요.
일 번님, 일 번님도 조심하고 다 조심해, 다 조심해.
들어갔어.
삼 번 핑 들어갔어요. 일 번님, 일 번 핑, 삼 번, 삼 번 핑 들어갔어요.
어, 다 조심해. 다 조심해, 다 조심해. 난 배 타고 도망갈 거야.
삼 번, 삼 번도, 삼 번도 들어갔어요.
난 배 타고 도망갈 거니까 다들 조심해.
<laughs> 아, 우리가 없으신데? 한 번 팽이 들어갔다고?
난 일단 튀고 볼 거야.
아, 아니, 아니, 삼 번 있는데. 삼 번 팽이도 들어가고.
이, 이따 봐.
한 번 있는 데는 한 번 도와주러 가야죠.
사 번 핀으로, 난 사 번 핀으로.
도와주러 갈게요. 한 번에 한 대 얻어 맞으셨는데?
아,
또 왜 계기다가 거기다 맞췄어.
가야 돼, 가야 돼.
아하! 아하! 저렇게 순삭, 순삭 되셨어, 순삭.
순사.
순삭 치킨 좋아하죠? 저, 저 순삭 치킨 좋아합니다.
아, 곤란하네.
마을에 두 명 있어요, 두 명. 이 번님. 가지 마요.
우리 팀 죽은 마당에 뭔 재미라겠어요, 혼자 하면.
네, 그럴까요?
아니, 살아요, 살아.
한 명밖에 더 죽었어?
저기, 저기 뭐야. 일 번, 일 번님 오시면 갈 수 있긴 한데, 여기. 아, 여기 있네, 한 명.
아직 나도 살아있는데.
멀리 계잖아.
네, 붙을 거예요.
멀리 멀리 빨리 오라니까 왜 안 와? 그럼 말을 좀 듣지. 말을 안 들어.
네, 붙을게요.
왜 말을 안 들어?
근데 아까 삼 번 픽 쪽에 있는 애도 같은 팀인 것 같은데? 얘도 넘어올 텐데.
느낌 안 있어. 아, 이거 혼자 하는 거 재미없는데.
곤란한데.
꼭 이렇게 내 말을 안 듣고 혼자 하게 만드네.
한 번 핑에서 올 것 같은데, 이 새끼. 일단 살짝 째고, 일 번님 쪽으로 살짝.
어,
저, 지금 벡터 하나 있거든요?
네. 저는 우지의 쿨, 큐비유.
내 쪽으로 왔으면 얼마나 좋아. 파밍은 더 프리 파밍하고. 아, 참. 얼마나 <laughs> 노이즈화 된 거 있나?
아, 시끄러.
그래, 어디, 나 노이즈 시키고, 잘 사나.
일 번님, 여기, 여기, 여기 있다며, 삼 번 핑에.
아, 거기 있네. 이미 털, 털고 갔겠죠.
아, 털고 갔을 거야.
아, 그래요?
아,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아, 그럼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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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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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앞에, 앞에 있다. 앞에 있다. 일 번 앞에 있다. 얘, 나 봤나?
대충 위치가 어디예요?
아, 발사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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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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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위치?
아, 나 봤었구만. 여기 옥상 타고 있어요.
옥상 타고 있다고?
예. 아까 걔네. 우리님 죽이네. 아, 거기.
아, 까비 한 대 더 맞으면 죽겠네. 기절인데.
아, 나이스 벡터.
부스스! 근데 부스스가 어딘지 모르겠어.
걔가 부스스예요.
걔가 부스스예요?
오,
그럼 에이케이,
예. 에이케이랑 부스스 들고 있어요.
아,
신선한 충격인데?
쟤 혼잔가?
아니야, 아니야, 여기 최소 둘, 최소 둘.
예, 아까 한 팀, 하나 더 있는 거 봤었었거든요. 걔 보고 따라가다가 쟤한테 죽은 거라.
들켰어, 여기. 아예 크게 돌아요, 오른쪽.
아까, 아까는 옥상 타고 있었어.
그러니까. 어, 한 개만 더 했으면 좋겠다.
네.
소리남 나이스.
아씨, 안 가지네. 씨. 보트.
내가 지금 버그 이용해서 보고 있거든요.
여기도 보트 없어. 보트 없으면 좀 빠지게 뛰어야겠네.
안 보이죠?
예. 우선 건물 안에는 없는 것 같거든요.
근데 보니까
어, 어, 저기
여기 있다,
여기 있네.
있다.
산, 산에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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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이겨라. 싸워라.
근데, 근데 이렇게, 쟤 이렇게 잘 보지?
와이씨, 열세 발.
<laughs>
<laughs>
딴 데서 쏘는 것 같은데?
어. 한 벽을 벗삼아서. 어?
응, 딴 데서 제일 쐈어.
왼쪽.
아, 안 보여.
와, 쟤 왜 이렇게 잘 봐?
어우, 부스스, 이씨.
어허.
와.
쟤, 쟤 눈 되게 좋아. 뭐지?
핵이야, 해. 눈 좋은 거.
맞죠? 너무 잘 보지 않아? 서로 봤어?
지금 그거 아세요?
서로 봤어.
지금 그거 아세요? 저희 카카오배그 탑, 탑 이십 있잖아요. 탑 이십 안에 드는 사람들 다 핵이에요.
갈게요.
나이스요.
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니? <laughs> 오케이. 야, 여기 다 덮인 거야. 음.
아하.